제주도 여행은 날씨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제주도 온 지가 이십오 일 됐어요. 이십오 일 됐는데 이십 일이 비가 와. 이십 일이. 이 말이 되는 거야 뭐야. 아씨, 맨날 비 오고 바람 불고. 아, 오늘 날짜가 칠월 이십사일인데 어제부터 계속 비바람 쩔어요. 뭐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낚시하고 있어요. 아휴. 와, 여기 제주도 날씨는 일단 일기예보를 믿으면 안 돼요. 그냥 통보예요, 통보. 뭐 비가 안 온다고 했는데 어마어마하게 비가 오고, 바람이 안 분다고 했는데 바람이 또 똥바람이 불고. 그 제주도 오는 사람 있으면은 일단 일기예보는 믿지 마세요. 그냥 그날 자기 복불복, 그냥 운이에요. 뭐 어차피 나는 여기서 오래 있을 계획이니까 저는 상관이 없지만, 근데 이렇게 바람 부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아휴. 아. 지금 텐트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? 근데 이게 되게 적게 흔들리는 거예요. 어제는 한 대여섯 번 자면서 깬 것 같아요. 여긴 진짜 무서운 곳이에요. 내 다리. 참고로 이게 여자들도 부러워하는 다리예요. <laughs> 비님 그만 오세요. 바람님 그만 부세요. 부탁드립니다. 좀 놀게! 좀 놀자고! 놀자고! 그만해.
지금 저의 텐트도 앞에 그늘막을 접었어요. 지금 버티기 모드예요. 바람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쓱 나버렸어요. 나 놀지 말라고. 파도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쓱 나버렸어요. 이상 저의 하소연이었습니다.